할렐루야! 네, 수요밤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옆 사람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인사합시다. 네, 초중고 청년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자동차 운전할 때 서두르면 사고가 날 확률이 높습니다. 사고까지는 아니더라도 카메라 찍힐 확률도 높고, 여행을 떠날 때도 서두르면 중요한 것을 놓칠 위험성도 있습니다. 가장 흔한 예가 뭐죠? 공항에 도착했는데 여권이 없는 경우입니다. 우리 7월에 이제 단기 선교한데 10여 년 전 제가 청년 지도교사 할 때 단기 선교할 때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몇 달을 준비해서 왔는데 한 여자 청년이 여권을 안 가진 거예요. 옛날 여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확인 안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자매가 못 갔어요. 티켓팅까지 다 했는데 가지를 못했습니다. 또 우리 교회 한 어떤 신혼여행 커플은 공항에 갔는데 여권을 안 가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좀 발생했던 기억이 나는데 출발하는 데서 문제가 생겼고, 그러니까 다 준비돼도 여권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서두르다 발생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저도 지금 별로 그렇지 않은데 부교역자 때 또 담임대가 얼마 안 됐을 때 막 서두르서 가다가 새벽이나 아니면 또 심야 때 와보니까 원고가 없는 거예요. 예. 서두르면 가끔 사고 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식사할 때도 습관적으로 서둘러서 빨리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서두르는 것은 썩 좋지 않다, 모든 면에서. 근데 이것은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도 이 서두르면은 좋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늘 침착할 필요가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이 본문에 보면은 이 다윗의 영적 침착성이 돋보이는데요. 오늘 설교 제목이 그런데요. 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들이 거주할 성에 돌아왔습니다. 지난주에 밤에 이어서 말씀 보는 겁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에 참여를 하지 않았다겠죠. 하나님의 섭리로. 그래서 다윗이 한숨을 돌리고 부하들과 함께 거주하던 성에 돌아왔습니다. 시글락 성에. 1절에 시글락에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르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시글락 성이 불타고, 그리고 아내와 자녀들이 잡혀가고, 보니까 아말렉이 약탈한 거예요. 아말렉들이 이런 짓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없는 틈을 타서 온 겁니다. 다윗의 부인들도 잡혀갔고 황당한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4절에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다. 대성통곡하는 일이 나왔습니다.
자, 이때부터 이 다윗이 취한 행동을 우리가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은 특출난 전쟁 영웅이죠. 전략과 전술도 뛰어나고 전쟁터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다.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다윗은 볼 것도 없이 자기 부인들까지 잡혀간 상황이니까 자기 군사들과 함께 양탈자들을 빨리 쫓아가야 됩니다. 뭐 생각할 여지도 없어요. 한시가 급한 상황입니다. 자기 부인들, 부하들의 부인들, 자녀들이 다 사로잡혀가는데 이것저것 생각할 겨를이 없잖아요. 무조건 서둘러서 쫓아가야 될 상황입니다. 근데 다윗은 이때 서두르지 않습니다. 마음은 급하고 시간은, 상황은 급한 상황이지만 그러나 다윗은 이런 황당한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응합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오늘 먼저 이 다윗은 제사장을 부릅니다. 오늘 7절에 보면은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8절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습니까? 다윗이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하나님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다윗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기도해보나 마나 서둘러 쫓아갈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는 다윗의 영적 침착함을 볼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는 다윗, 하나님의 응답을 먼저 기다리는 다윗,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기다리는 다윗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수요일 밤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급한 일, 급한 상황, 서두르어야 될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이런 때 침착하고 서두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잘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야 될 우리 성도들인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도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무리 급해도 한번 저를 따라 보실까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자. 이게 잘 아는 상황인데요. 상황이 급한 상황에 닥치면 우리가 육으로 있기 때문에 또 성격이 급한 사람은 더 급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을 보니까 굉장히 급한 상황이 돼. 먼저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물어보고 이런 절차를 밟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기다리는 그런 영적 침착함이 있어야 하는 것을 본문의 다윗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서두르지 말자. 따라하실까요? 서두르지 말자. 여러분, 서두르면 사고 난다는 거, 아까 초반에 뭐 운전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두르면 일이 그르칠 수 있다는 거. 내 마음이 너무 급하고 조급하게 행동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들 성격상, 그 민족성, 그 기질상 서두르는 민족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밥도 빨리 먹고 외국 관광지에서 기념품 파는 사람들이 아주 유창하게 하는 대표적 한국말이 빨리빨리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제가 여러 번 이걸 경험했고요. 한국 사람 많이 몰리는 것은 이게 동남아도 마찬가지. 빨리빨리가 그달에 그 외국인 동남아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민족성이 그런 게 있습니다. 한국 민족성이 이런 게 있는데 성격이 급한 사람은 더 빠른 거예요. 뭐 괜히 서두르고요. 괜히 바쁘고. 근데 이게 영적으로는 썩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은 세계적인 박물관이죠. 볼 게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청년 때 봤지만은 이 루브르 박물관을 관람하는 것을 비교한 칼럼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질이 있는지를 보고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것을 생각해야 되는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루브르 박물관을 보는 그룹에 미국에서 온 한 그룹, 관광 그룹인데 이들은 아예 루브르 박물관 가까운 곳에 숙소를 정하고 4박 5일간 집중적으로 보는 그런 그룹도 있다고 그래요. 구석구석 다 보고 소장품들을 다 감상하고 밤이면 그날의 소감을 서로 나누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들이 고고학자도 아니고 대학 교수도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파리 관광을 온 여행객들 중에 그런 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박물관 하나를 보는데도 그런 세심함으로 침착하게 관람을 서둘러 보지 않는 거예요. 근데 보통 한국 관광객들 중에 루브르 박물관 관광객들 어때요? 평균 관람 시간이 3시간입니다. 가이드는 계속 빨리빨리 외치고 다니고 서두르라 그래요. 완전 수박 겉핥기가 되고 서두르니까 도대체 루브르 박물관에 뭐가 있는지, 왜 유명한지, 어떤 의미인지 전혀 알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루브르 박물관 갔다 왔다 그 찍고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4박 5일간 보는 것과 3일, 3시간 보는 거예요. 너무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영적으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은 서두르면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내 마음이 급하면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내 생각이 앞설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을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볼 때 그 가치와 깊이를 알 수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분인가, 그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그 하나님의 생각과 그 하나님의 뜻, 영성의 깊이로 나아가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 너무 보통 서두르다 보니까 하나님을 깊이 있게 잘 모르는 경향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끼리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성도나 목회자들 중에서는 깊이 있는 영성을 가진 자가 드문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1만 평 되는 건물을 2년 만에 완공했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인데, 근데 유럽 사람들은 5천 평 건물을 120년 동안 지었다고 자랑합니다. 10,000평을 2년 동안, 아니 5천 평을 120년 동안. 그러니까 부실공사도 종종 나오는데, 여러분 이 건물 짓는 그 개념 자체가 다른데요. 여러분 신앙의 집은 빨리 짓는다고 지어지는 게 아닌 것입니다. 그럼 자칫 부실공사 될 수 있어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더디더라도 우리의 신앙의 집이 잘 지어지기를 바랍니다. 어떤 할머니가 교회 다니다가 안 다니는 거예요. 이유를 보니까 이 할머니의 말씀이 교회 다니면 복 받는다고 하더니 다니면 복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 얼마 동안 교회 다니셨는데 3주 동안 교회 다니다. 여러분 이만큼 서두르고 조급하니까 하나님의 깊은 뜻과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데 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열매, 우리가 기도의 열매, 충성의 열매도 때로는 우리 마음이 조급해서 서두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초신자는 막 열심히 막 새벽 기도하고 막 기특하다 막 했는데 어떻게 초신자가 저렇게 새벽 기도 열심히 하나. 근데 그런 감동도 잠깐이고 우리가 흔하지는 않지만 보통 그냥 몇 개월 다니다 어느 날 파르르 사라지고 어떤 경우 교회도 안 나와. 이 한국 교회 이런 발생되는 이런 영적인 어떤 성숙하지 못한 이런 부분이 종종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벽기도 나오는 거 너무 좋은 것인데 우리가 꾸준히 새벽기도 나오는 성도들이 많은데요. 근데 너무 열매를, 어떤 기도의 열매, 개인적인 기도의 열매든 이런 기도의 열매를 너무 서두르면은 그 신앙의 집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조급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합시다. 서두르지 말자. 그래서 고정적으로 다 기도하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 많은데 서두르면 안 된다. 열매를, 우리 농사 짓는 분들 열매를 서둘러서 한다고 해서 금방 뭐 되는 게 아니잖아요. 똑같아요. 열매를, 응답을, 하나님의 기적을, 치유를 서두르지 말고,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한 발 한 발 그 열매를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좋은 날을 향해서 믿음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좋은 날 볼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1년, 3년, 5년, 뭐 10년 이렇게 가다 보면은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는 그 아브라함의 복이 있는데 응답의 열매가 보일 때가 오는 것이고, 축복의 날이 우리에게 올 것이고, 좋은 날이 올 것이고, 감사할 날이 올 것이고, 간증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서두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조급하지 말자. 신앙의 집은 서둘러 지으려면 안 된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믿음의 2세, 3세, 4세로 이어진 아름다운 그 가문의 집이 지어지는 것입니다. 확 막 하다가 팍 꺼지면은 이게 전수도 안 되고 그 가문의 집이 잘 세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너희가 천대까지 복을 받는다는데 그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그 하나 신앙의 집, 내 당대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믿음의 집이, 믿음의 가문이 이어지는, 지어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두르, 내가 이렇게 섬김으로써 주님을 잘 섬김으로 내 당대 이렇게 집을 지어다가 내 다음 세대에 계속 지어요. 우리 판암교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믿음의 선배들이 또한 많은 헌신과 노력과 땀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계속 지금도 영적으로 지어지고 있고, 그래서 계속적으로 잘 지어지는 믿음의 우리 판암교회 영적인 하우스 집이 우리 판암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지속적으로 지어지는 거예요. 예. 막 하다 팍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한 발 한 발. 유럽 사람들이 그렇게 120년, 100년에 걸쳐서 막 집을 짓고 건물을 짓듯이 그런 영적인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기도하는 거, 새벽 기도하는 거, 금철 개인 기도하는 거, 예배 드리는 거, 우리가 늘 변함없이 꾸준히 한 발 한 발 나아가면은 하나님의 때에 우리도 좋은 날 볼 줄로 믿습니다. 서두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거 왜 안 되지? 응답이 안 되지? 왜 뭐야? 이렇게 서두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영국 런던에 가면 120년 식당이 있고요. 이태리 로마에는 120년 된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어요. 일본 도쿄에 가면 100년간 붕어빵만 파는 가게도 있다는 거예요. 외국에 이런 예가 참 많습니다. 자꾸 우리나라 비교하는 이유는 우리나라 민족성이 급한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를 알고 신앙의 집을 이렇게 짓지 말자는 것입니다. 이런 기질 자체가 좀 달라요. 근데 우리나라는 100년 된 식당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조금만 하면 업종을 바꿔버리잖아요. 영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조급해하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한 발 한 발 믿음으로 나아갈 때, 기도로 나아갈 때, 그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년, 30년, 50년 되면은 바로 아까 말씀대로 천대까지 이어지고 세워지는 멋진 신앙의 가문과 영적 멋진 집이 지어지기를 바랍니다. 나를 사랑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따라합시다. 천대까지 복을 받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제 60, 4, 5년 넘어가고 있잖아요. 조금 70년입니다. 좀 100년 되고. 연수도 우리가 참 대단한 거지만은 또 브릿지에 옛날 있었던 뭐 50년 전 사진들이 걸려 있잖아요. 사실 뭐 아무 교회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우리에게 좋은 역사적 전통을 주셨는데 이런 긴 세월이 지나가면서 신앙의 집이 지어지는 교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 가문적으로 그래서 믿음의 4대 5대가 나오고 계속적으로 이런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서두르지 말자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좀 걸린다는 것입니다. 예. 본문의 다윗 침착한 거 보세요. 침착한 다윗, 서두르지 않은 다윗의 가문이 계속 영원토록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영적인 침착함, 예. 서두르지 않는 다윗, 그런 멋진 다윗의 믿음의 혈통과 가문을 세워나가는 이런 다윗의 영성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영적인 자세를 가지고 나갈 때 여러분이 지어지는 당대에 지어는 다음 세대에 이어지는 이런 신앙의 집이 잘 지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다가 좀 안 되고 때려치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작정기도 좀 하다가 때려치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작정기도를 하든 뭐 하든 꾸준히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신다고 했잖아요. 믿음의 심지가 견고한 한국 기질은 되게 서두르고 급하고 확 했다가 꺼지는 그런 기질을 우리가 담고 있지만 민족성이, 그러나 신앙은 그것이 아니다는 것. 내 기질과 한국 민족의 기질을 넘어서는 주님이 주시는 믿음의 심지가 견고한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이러면 수요일날 여러분 많이 나오셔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런 영적인 어떤 꾸준함, 사실 요즘 뭐 수요예배 거의 다 없어지고 있어요. 진짜로 안 모인다고. 아니, 정말 하나님께 모이는 것이 자꾸 없어지면 뭐 좋은 일 있겠습니까? 그러면 수요일 안 보이고 주일 하면 대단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사랑도 여러분, 혹시 서두를 상황이 발생해도 영적인 침착성을 가지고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결코 서두르지 않는다. 기도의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은 영적인 침착성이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의 영적 침착성. 두 번째로 말씀 잠깐 드리고 말씀 마치는 두 번째는 다윗의 용기를 볼 수 있어요. 본문에 6절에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을 돌로 쳐 죽이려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믿음의 사람에게도 이런 변수가 발생합니다. 다 자기를 따라온 사람들이에요. 근데 자기 자녀가 잡혀갔다는 거예요. 어떤 이건에 탁 걸리니까 확 돌변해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 네가 책임져라 이거예요.
사울보다는 그 다윗이 좋다고 소수지만은 이 쫓아온 사람들인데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하루아침에 돌변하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고 이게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 복잡합니다. 서운함도 많고 배신도 많고요. 복잡해요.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는 말씀인데 이 다 거짓된 마음이기 때문에 좋을 때는 좋은데 아니면 확 돌아서요. 이건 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지만 성경 이런 일이 어디 많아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다윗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자기도 힘든데 자기를 따라온 사람들이 자기들이 뭐 자녀들 뭐 잡혀갔다고 확 돌아서고 막 죽이려고 하니 배신감도 느껴. 오늘 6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다. 다윗이 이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옛날에는 군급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크게 근심하고 좌절하고 절망. 아, 나는 지금 사울 때문에 이런 어려움 속에서 피신하고 있는데 자기를 따라온 사람들, 자기가 정말 믿었던 사람들이 이렇게 자기를 죽이려니 이게 다윗이 얼마나 절망할 일이고 좌절할 일이고 크게 근심할 일이라는 이것을 크게 다급했다. 성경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이 꽉 막힌 상태입니다. 급박한 위기가 발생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많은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인생에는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인생은 고난을 위해 났다는 말씀입니다. 그 욥기에 보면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런 말씀이에요. 이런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언젠가 그 한국의 시대 상황을 묘사하는 사자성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미룬부루라는 사자성어인데 그 한 해를 표현하는 말인데 미룬부루가 무슨 뜻이냐? 구름만 잔뜩 끼어있고 비가 오지 않는 상황. 뭐 답답한 상황을 말할 때 이 미룬부루라는 상황인데 답답한 상황, 이걸 말하는데 현재 이 다윗의 상황이 바로 이런 상황이었어요. 답답한 상황이에요. 답이 보이지 않는 상황. 이것을 본문에서 다윗이 다급한 상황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울에 쫓기고 피신하고 있고 자기 부인까지 다 잡혀가고 자기를 따라온 사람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이거 완전히 그냥 사면초가 진퇴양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런데 이런 다급한 상황에서, 너무 답답한 상황에서, 죽을 상황에서 오늘 6절에 보니까 그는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 다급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힘을 얻는 그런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힘과 용기를 주셨어요. 여러분, 위급하고 다급해도 그래도 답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너무 상황이 힘들고 답답해도 그 하나님을 찾으면 또 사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이 다급한 상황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힘과 용기가 오니까 다윗은 자기의 사람들을 추스려 가지고 600명의 정예부대를 데리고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결국은 그 잃었던 것, 그 약탈당했던 것을 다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19절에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다. 여러분, 하나님의 힘이 와야, 하나님 주신 용기가 와야 잃었던 것을 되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거, 놓쳤던 거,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또는 답답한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 우리에게 새 힘을 부어주셔서 다시 새로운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께 용기를 얻었다고 했잖아요. 힘을 주셨다는 얘기예요. 그걸 가지고서 다시 쫓아가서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되찾아오는 얘기가 오늘 본문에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처할 수도 있고 답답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다윗처럼 공격을 당할 수도 있어요. 때로는 곤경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대도 오늘 답은 심플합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하나님께 힘을 얻어야 되는 것이고, 여호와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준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은혜로 오늘 이 밤에도 새 힘을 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그런 하나님의 힘을 얻을 때가 참 많고요. 그래서 시편 84편에 보면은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데려온 자 복이 있다고 말하겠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 합실까요? 주께 힘을 얻고. 여러분, 누가 내게 힘을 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내게 힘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내게 새 힘을 부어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내게 기도의 힘을 부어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육신의 힘 약한 것도 새 힘을 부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이 곤경 많고 공격 많고 어렵고 때로는 답답한 다윗처럼 이런 답답한 상황에 우리가 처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힘을 얻으면 우리는 능히 이겨낼 수가 있고, 우리는 그걸 넘어갈 수가 있고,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시고 오늘 이 궁급한 답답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고 또 일어나서 이 위기를 벗어나는 다윗을 통해서 여러분도 이런 힘을 얻고 용기 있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천천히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우리 두 손을 펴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주님, 내가